사람 모습의 나무에서 새 잎이 돋아나고 있다. 사람이 없을 때 나무가 사람처럼 움직인다는 노르웨이 전설을 니콜라이아스트룹이 그림으로 표현했다. 뭉크와 동시대를 살았던 그는 자연의 아름다움에 상상력을 결합해 노르웨이 자연과 농촌 풍경을 현실적이고 신비롭게 묘사했다. 천구백칠 년 지역 농부의 딸 엥겔과 결혼하게 된 후 어두웠던 그의 그림들이 따뜻하고 풍부한 색감의 긍정적인 작품들로 변화됐다. 자른 옥수수 더미를 건조시키려 세워둔 모습이 들판에 서 있는 유령 군단처럼 보인다. 이 역시 노르웨이 전설을 표현한 그림이다. 여우 장갑꽃 작품은 마법 같은 분위기로 트롤이 등장할 듯한 풍경 속에 두 소녀가 나무를 채취하고 있다. 노르웨이 풍경들을 가슴 깊이 사랑한 니콜라이. 천구백이십팔 년 일월 감기가 폐렴으로 악화되어 사십칠 세 나이로 세상을 등졌다. 그가 떠난 곳에서 엥겔은 여덟 명의 자녀와 살며 그의 작품과 편지를 보존하였고 그녀의 사후 그들의 집은 아스트룹투넷 박물관이 되었다.